오랜만에 루나 보러 왔습니다.
아니, 신고자가
근데 꽃잔등에 상처 생겼다 그래가지고 싸웠나 봐요.
5시 이후에 신고한 야간 포획자한테 해당이 되는 거예요. 원래 6시까지잖아요. 6시까지.
밥 좀 줘야겠다.
보호소 있다 보면 정리해야 되고 하다 보면 다.
있어가지고. 우리 루나 빗질 해주겠습니다. 빗질 많이 해서 지금 더 한가득 빠졌고 지금. 응? 좋아해. 그치? 이 빗질 잘 받았잖아 지금까지. 이제 갑자기 공격해 왜? <laughs> 깨물 거야? 자, 이리 와. 만져줄게. 이리 와. 한 손을 저기 제물로 주고. 빗질을 안 해줘서 털이 엄청 많이 빠져 지금. 그지? 근데 좋아하던데 아까.
그러니까 큰 너무 큰 애도 있고.
우리 색색이 빗질 이렇게 좋아하는데 한 번도 못 해줬네 루나가. 에휴, 미안해라. 꼬리 위에 털이 뭉쳐가지고 지금.
어? 이리 와. 점점 이리 와.
오랜만에 봉사스. <laughs> 태양이 애기들 겨울인가 저기? 누가? 아, 새로운 애가 앙앙 하나 지금? 자, 겨울이랑 영이랑. 영이야, 너는 살이 안 찌냐? 젖도 안 먹일 텐데. 너 왜 나 깨물어? 응? 너 봐달라고 깨물었어? 콧물아? 응? 보자, 새로운 애들도 있다던데. 티파니. 티파니 숨어 있어요. 어우, 기 내려갔네. 티파니랑 애기들. 자유롭게 지내다 갑자기 갇혔어. 티파니는 여기 뭐지, 염증 있어가지고. 아유, 아유, 알았어.
응? 수술하느라고 애들이랑 떨어져 있었고 애기들은 임보자분의 집에 가 있다가 지금 왔습니다. 어, 알았어. 완전 경계하네. 어, 그 얘는 새로 들어온 앤데 뭐라고 하셨는데? 왜 울어? 응? 두 마리가 들어왔는데, 뭐였지? 사연을 까먹었다. 어. 에휴, 우리 겨울이 잘 지냈어요? 너 데려간다는 사람은 언제 오냐? 6월인데, 어? 응? 세네 달 뒤에 온다더니, 그치? <laughs> 아파서 내는 소리 같아, 너. 넌 입양 안 갈 거야? 2차 접종까지 끝냈습니다. 그래서 입양 가도 되는데, 그지? 쪽쪽쪽쪽쪽쪽. 영희야. 자, 노랑이 두 마리, 염색이 한 마리, 셋이, 아유, 참, 형제 아니랄까봐 다 같이 있네. 그치? 내가 에휴, 콧물, 콧물. 응? 이 중간중은 남는 법이 없나? 어제 봉사자가 밥 많이 주고 가셨다는데도 와보니까 밥이 하나도 없고 애들이 밥 달라고 해서 잘 먹고 있어. 엄마 티파니. 티파니 경계 너무 심해가지고. 응. 아야야야야야야. 아야야야야야야야. <laughs> 에이, 예뻐라. 무늬 너무 예쁘다. 못 잡았어. 이리방 트림 먹는 중. 스티비는 안 먹네.
숨었어요.
오, 인율이 저기서 눈 동그랗게 뜨고 쳐다보네.
아이고.
<laughs> 인율이. <laughs> 트리가루 맞았어. 연심아. 가루 털자. 이리 와봐, 연심이. 에이, 우리 여름이 잘 먹네, 간식.
여름아. 인율이는 사람 있을 때 나와서 간식을 안 먹어서 봉사자분이 인율이 앞에 놔뒀더니 <laughs> 지금 여름이랑 우디가 자기네 거 다 먹고 가서 지금 먹고 있어. <laughs> 인율이는 뭐지 하고 그냥 쳐다보고 있고. 이거 보면 어때? 우리 자율이도 보고 있네. 애기들 찍으려면 보더라. 삼색이가 남이에요?
예.
그 남자 웅이고 하나는
꼬리 긴 애가 테이, 얘가 테이, 얘가 웅이.
테이. 아, 얘가 테이. 얘는 웅이. 새끼들 잘 논다. 에휴. 이게 몇 살인데 엄마 좀 먹고 있냐? 그지, 영이야? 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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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 아이고, 엄마 있으니까 좋지. 젖이 나오나? 응? 헐. 태양이 턱 드럼 봐라. 어우, 찌찌 봐, 찌찌. 왜 해, 겨울아? 응? 턱드름 좀 닦아야겠다.